안녕하세요. 나라신궁입니다. 어, 오늘은 을사년의 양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양띠, 이제 삼재의 시작이죠. 양, 토끼, 돼지띠. 양띠들, 제가 이렇게 뜸을 들이는 이유는 정말 고집의 끝판왕? 고지식의 고집의 끝판왕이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그래서 이분들은 자기 틀 안에서 움직이는 거 외에는 사실은 정답이 아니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깨고 나오셔야 돼요. 어, 양띠분들은. 어, 나는 안 그러는데? 물론 안 그러신 분도 있겠죠. 근데 안 그러는데 하는 분들도 안 그러는 기준 안에서 꼭 얘기를 하신다는 거지. 그래서 뭐 양띠를 디스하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양띠분들 막 댓글에 뭐야 저 무당 뭐 이러지 마시고, 보편적으로 제가 봤던 이제 양띠분들은 그런 성향이 많으시다 라고. 그래서 그 틀을 깨시면 굉장히 발전이 많고 머리가 사실은 회전도 빠르고 머리가 좋은 띠예요, 양띠분들이. 근데 다만 그 울타리를 깨지 못해서 그 안에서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의견 차이가 자꾸 부딪히는 분들이 그래서 많이 생긴다. 그런 거는 유념하셔서 조금 이제 어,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물세 살 계미생, 멀리 갈 일이 있어요. 외국, 타국 되게 좋습니다. 이제 스물세 살이면 아직 어리잖아. 근데 어린데도 이미 세상에 눈이 뜨여서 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가도 좋고, 또 외국으로 일자리를 찾아서 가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외국을 가신다고 하더라도 당장 큰 뭔가가 있는 게 아니더라도 분명히 외국에서 뭔가 또 길이 열려서 점점점 커질 일이 있다. 그리고 어, 을사년에 이렇게 진행했던 것들이 이십육 년에 분명히 결실을 맺어서 내가 대가를 받을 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물세 살 계미생 좋아요. 움직이세요. 외국 또 멀리 이동 변동 가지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또 여자분들은 연애운이 좋아요. 근데 남자분들은 연애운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계미생들은, 남자분들은 조금 조심조심 하세요. 배신수가 보이니까. 여자들은 굉장히 좋아요.
서른다섯 살 신미생 문서 있어요. 문서운이 있기 때문에 이 문서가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외국으로 무역을 한다던가 거래를 할 일이 있다던가 외국계 회사랑 움직일 일이 있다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말, 양띠분들이 외국하고 연관이 많네요. 하지만 신미생들 인간의 배신 조심하셔야 돼요. 일은 너무 잘 돼. 근데 누군가 고춧가루를 확 뿌려. 내가 이 회사에 음, 안가품을 해. 그래서 직원을 쓰시더라도 조금 짚어보고 뽑으시던지 뭐 같이 뭔가를 도모하실 일이 있더라도 좀 짚어보고 가셔야 된다. 이런 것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깨어나서 갇혀있지 말고 이 틀을 깨셔서 박차고 나가세요. 정말 좋은 일 있으실 거예요. 음, 본인을 깨야지 새로운 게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내 울타리에 있으면 계속 거기서 다람쥐 쳇바퀴를 하니까 신미생들은 빨리 깨서 나가면 나갈수록 빨리 좋은 일이 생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리 정말 좋아. 마흔일곱 살 우리 기미생들 새로운 인연이 들어옵니다. 어, 또 귀인복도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인연인데 귀인으로 들어와. 그럼 너무 좋죠. 그게 남자고 여자고 간에 상관이 없이 어, 상대의 뭐 이성이고 동성이고 상관없이 어, 귀인으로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을 자꾸 만나보시는 게 좋겠다. 나라신궁 이보살님이 뭐 인연복 좋다고 했으니까 귀인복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아무나 다 만나면 돼. 그거는 아니에요. 분명히 짚어보셔야 될 건 짚어보셔야 된다는 거. 음, 뭔가를 추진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새로운 인연의 귀인복에 뭔가 추진해도 좋다 그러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어요. 사실은 문서, 성주가 드는 해이기 때문에 좋다고 보시면 돼요. 모든 게 만사가. 또 이런 삼재의 여파가 있을까요? 삼재 괜찮을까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삼재 여파 별로 없습니다. 양띠분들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냥 평삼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악삼재, 복삼재, 평삼재 이렇게가 있어요. 근데 올해 을사년에는 평삼재, 크게 나쁘지 않다. 어, 중간이다. 그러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 기미생들은 말 조심하셔야 돼. 어, 다 된 밥에 괜히 콧바뜨릴 수 있고 초를 칠 수 있고 그걸 때문에 의가 상할 수도 있어요. 다 좋은데 그거 달랑 하나. 어, 그러니까 그것만 조, 조심하셔서 어, 을사년을 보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힘내세요. 또 오십구 세 정미생. 우리 정미생들 건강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어, 포인트는 그냥 건강. 또 내 건강은 내 몸이잖아요. 신체.
어, 사고 다 통틀어서 내 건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 몸수 어, 조심해라. 뭐 계단을 오르, 오르고 내리고 또 화장실 또 건널목, 아무리 우리가 파란불 켜졌어. 근데 요즘에는 무분별하게 그냥 막 돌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오토바이가 됐건 자동차가 됐던. 그래서 한 번 더 좌우를 살피시고 건너시라는 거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는 을사년에는 진짜 어, 백 번을 조심해도 부족함이 없다. 어, 을사년 같은 경우는 이 삼재풀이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적게 막아가면 아무래도 좋겠죠. 또 아홉 수에 또 삼재가 같이 들어왔지만 삼재 여파는 크지는 않지만 아홉 수하고 얘, 이 삼재가 붙어서 조금 이런 몸으로 꺼리는 효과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내 거만 잘 지키시면 돼요. 일단 내가 갖고 있는 거, 내 신체, 내 금전, 뭐 내 식구들 요거 지키기만 하셔도 을사년에는 어, 최선을 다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단단해지실 필요가 있어요. 마음이고 정신이고 뭐 건강이고 뭐 그렇게 하시면 음, 그래도 큰 탈 없이 갈 것 같습니다.
우리 양띠분들의 운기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양띠분들 이십오 년에 좋은 일 많으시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재가 지금 이제 시작하지만 평범한 삼재의 시작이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든지 내 몸과 정신과, 요즘에 정신이 너무 힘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정신건강, 내 몸의 건강 잘 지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 하나, 그 틀만 약간 깨주시면은 더 많은 일들이 어, 이루어질 거라는 거, 또 잘 해나갈 수 있는 기운이 많이 생긴다는 거, 그거 하나만 명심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